자, 자, 다함 자, 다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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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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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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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주어진 것 같은데 악법사가 중간중간에 화앙처 언에 대요화앙처 나그음을 밀어서 할때 박이 자고 꼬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두음을 찍어 버릇해야 돼요 음을 밀어서 밀어서 해 버릇하는 사람들이 자꾸 박이 꼬여야 되요 그래서 부각은 우리 특히 민요는 어, 바이브레이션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음을 민다고 그래요 이제 이, 서양음악의 용어에서 슬라라 그래, 슬라. 그러니까 서양음악에서도 음을 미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만남은 이렇게 음을 찍어야 되는데, 우리 만남은 미는 거 아주, 여러분들 듣기, 질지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미르면 안 돼, 미 음에서 밀어서, 밀다 보면 박자도 못 채우고, 음을 찍어야, 특히 우리는. 그래서, 나가성 ᄉ 히히 겉어져야서요 꺾어가면서 y s 서 w o bags, u n s 돼돼 i 자, 그래서, 어, 정확하게 두박을 찍는 연습 자 오늘 한박자 더 나가보자고요 한글자를 네박으로 하는거 a g s 아생아지아 g e r j 지아 r 아 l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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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남은 oh uh. 사량을 쓰려면 연필로 쓰셔야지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혼자서 너무 많이 잘못된 박을 연습을 해놓으니까 그 박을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어요. 이게 <laughs> <laughs> 아니고 처음에 제가. 유법사우 설치를 다 제가 제가 <laughs> 내가 유법사원 웃긴 거야? 17년, <laughs> 네. 17년 여름부터 전... <laughs> 제가 배울 시작했거든요. 학교. 근데 그게 어디서 배웠냐면 충청도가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근데 그분이 가르쳐 주기 뭐냐면 떠덩, 떠덩, 이거를 이렇게 배운 거예요. 그니까, 러 떠덩을, 네. 제대로 는 덩, 떠덩, 던데 떠덩, 떠덩으로 이렇게. 네. 네. 떠덩, 떠덩을 해놔가지고, 저는 떠덩, 떠덩, 저것도 오른손으로 하면, 왼쪽 손으로 배운 거거든요. 네. 그니까, 지금 사실은, 어른들이 이제 앞으로 나한테 배운 사람들은, 첫째로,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 그래서 가서 돌아다녀 보면은, 이제 법사들 점수를 매겨. 나는 못하지만, 법사들 점수를 매겨, 여러분들이. 아, 저 사람은, 덩, 더, 덩, 더 해야 되는데, 떠덩, 떠덩을 하는구나. 이 덩, 더, 덩, 더라는 게, 덩, 더, 런데, 우리, 이제, 우리, 박부사는 아직은 조금, 좀, 아직은 이게 알아들을지 모르겠는데, 유법사는 알아들었고요 유법사는 그날 보니까, 이것도 치더라고. 음. 시, 들어봤지? 신중에서는 예, 예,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이걸 새맛지라고 그래요. 들어봤지? 여기 동도동도실때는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어, 이게 세마지가 아니라, 원래는 세마찌라는 거는 우리 민요 중에서 아리랑 장구를 세마찌라고 하는 거 아리랑은 원래는 <몬> 아아 아리랑 아 아리랑 단이라아리데 아리랑 이 세맛지가 아니라, 우리는 이거 세박자를 친다고 세맛지라고 착각을 하는데, 세맛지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삼박고장이라 해도, 삼박자고장. 삼작고장. 이게, 이, 이, 특히, 이게 이제 사물놀이에서는 삼채가락이래요, 삼채가락. 근데 삼채가락은 워낙 종류가 여러 가지라서, 원래는 삼박자고장, 우리는 네박고장이라고 해야 되는 건데, 워낙 이 예, 무속인들이 내가 좀, 나도 무속인이지만, 솔직히 좀 미안한 얘기지만 무식해요. 이론도 모르고 그냥 주소 들은 걸로 어깨 넘으로 하다 보니까 가르키는 사람들이 자체적으로 너무 모르고가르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세 박자를 세 박자를 두번 연속에 여섯 박자를 만드는 거야 이게. 그래서 공자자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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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자자자자 이제서는 공 한 박이 빠지면은 꿍자 자에서 가운데 박이 빠지고 짜짜 자에서 가운데 빠지니까 이게 쩡자 자 하면 이쪽 박은 덩더 덩더가 돼잘들어봐 4분의 4박이나 4분의 8박이나 8분의 6박이나 박은 같아. 이게 꽁짜짜짜짜를 쳐도 결국은 꿍짜꿍짜 치는 사람이나 생기복덕 치는 사람이랑 음이 같아져. 궁극적으로는 이 박이 이 박은 결국 두번 치고 이번 세번 치잖아. 이두박 치는 게 결국은 여덟 네 박을 치는 거고 이세박 치는 게 반복이 되면 12 박을 치는 거고 똑같은 거다 말이야 원리는. 근데 그래서 더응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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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고 짧고 되는데 지금처럼 짧고 길고 더응도응도응도응이게 잘못된 거야 그렇게 배웁니다. <laughs> 완전히 거꾸로 배운 거야. 그러니까 아직도 유튜브에 보면은 저 의정부인 어디서 하는 사람이 캐갱 캐갱 캐 캐갱 캐 이렇게 가르친 사람 있어. 그게 이제 그 농악. 그 농가은 아니고 이거를 개... 저도 그거 봤어요 경상도 그 부장 어, 갈킨 어, 그 소년 배트 어, 이 개경 개경으로 갈기는 사람이 있어 아주 진짜 이거 나중에 이 음을 마치면 지하겠지야 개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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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황천해황대해 황천생아 황기제야 이렇게 압박이 길어야지 되는데 케갱케갱 배운 사람들은 음을 맞추기 지랄이란 말이야 못 맞춰 하, 내가 참 이게 저놈 유튜브만 없으면 내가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편하게 가르치면 되는데 이 교정을 해가면서 교정하는 게 원인이 왜 잘못됐는지까지 가르쳐야 되니까 사실은 내가 그래서 피곤해 이게. 처음부터 이게 백지장에다가 글씨 써버리면 은 쉬운데 하다 보면 은 욕심은 나지 뭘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기동냥 듣기도 하고 또 어디 가서 그냥 갖지 않은 사람한테 와서 배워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잘못된 것들을 막 습득을 해서 오만 그 버릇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어쨌든 그걸 여기서 하나하나 고치는 건이 기본 훈련을 조금 한달 정도 짧은 우리, 우 내신에 우리 유법사 같은 경우는, 기본 훈련 하면서, 근데 아직도 목을 안 쓴다니까. <웃음> <웃음> 내가 대답해도, 예, 너는 쥐살아 나는 그냥 한숨이나 실라. 네! 앞으로. 네. 크게. 네. 그리고 소리가 나와야 되는 네! 네. 안 나와, 이 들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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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간다면 소리가. 네! 네. 짧게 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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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하고 소리가 밖으로 나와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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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네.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앞으로는 이렇게 말을 하면 일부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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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하고 공기가 밖으로 나와야 돼. 네. 네. 안으로 들어가면 절대로 호흡을 못 해. 죽어도 못 해. 소리를 집어 넣는 사람은 호흡을 절대 못 해. 기본이야. 다행히 우리 바쁜 사람 그건 없어. 네. 네. 어, 소리는 나오잖아 지금. 네. 네네 <laughs> 네 하고 소리가 네. 어, 잘 구분해봐. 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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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유법사 그게 지금. 네. 아유. 네. 아직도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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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단 말이야. 자꾸 소리가 이 들어가 여기 여기 숨어. 네. 네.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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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서 연습할 때도 황천생아 황디디 이 앞에 사람 침이 튀기게. 앞에 침이찌를 정도로 황천생아 황지제 이렇게 손을 뱉어낸다. 다시 두박 생기복덕 생기 복 황천. 지금 너무 빨리 들어가니까 한 박자 할 때보다 두 박자 할 때가 더 지금 떠덩이 더 습관이 잘 나와요 몸에서도 두 박이니까 얘가 붙어 다니면서 떠덩떠덩을 더 잘해 차라리 한 박자하고 네 박자를 더 많이 해야지 두 박자에서 고쳐지는데 오히려 한 박자를 하면 그 습관이 들 나와 다시 한 박자로 장김, 떡순김, 시작할 때는 괜찮다가 중간에 가면 또 나오지. 그다음에 자꾸 이 손이 버릇이 그렇게 돼서 이 손을 걸려 올려 올려서 빨리 고쳐야 돼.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윤보사는 전혀 숨을 못 쉬어. 숨 쉬는데요. 숨 쉬기는 어요 그때도 엉뚱한데도 도둑 숨을 쉬어. 음, 앞으로 아니요? 내가 숨못 쉬는데 정확히 지적을 해줄게요. 네. 기억을 하세요. 네. 사실 네. 한박자 하나 둘. 아직은 폐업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숨지든 어깨를, 발짝, 토끼띠을 잡고 뛰고, 그거고 하면 숨못 쉬어요. 그러니까, 토끼띠 뛰지 말고, 어깨를 릴렉스. 어깨를 릴렉스. 그 다음에 격리 는 사람은, 이렇게 하고 못읽고 이렇게 하면 배가 안들리고 폐가 안들려 그래서, 허리를 구부려야 돼. 자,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편하게, 온몸에 힘을 빼고 이렇게 구부려버렸어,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몸의 긴장을 풀고. 쭈욱 걸쳐봐요, 손에다가. 아직도 몸에 어깨가 긴장이 돼 있어, 이렇게. 더쭉 풀고 해야 돼. 영화할 때, 숨쉴때 있잖아요. 응. 나는 숨 쉰다고 쉬는데, 이상하게. 그거 마찬가지로. 짧아요. 짧고, 호흡이. 네. 발성이 안으로 들어가서 그래. 그 다음에 아. 기본적으로는, 음. 원래 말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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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때, 그 여자들의 그 언어. 편 짧은 소리. 음. 나는 호흡이 짧아요. 아니 성신영할때 보면 숨이 딱그 부분에서 쉬어야 되는데 그봐 봐봐 나 들어봐 봐봐 그 부분에서 쉬어야 되는데 이 발음 발음 구조 그때 어쩔 수없어 그래서 자꾸 입을 열으라는 거야 그 다음에는 아. 네. 그 다음에는 네. 네. 특히 유법사나 우리 윤보살은 이 연습을 해야 돼 여기서 연습할 때이 복화설같이 네. 혀를 네. 네. 우리가 이제 발음을 할때 네. 가장 문제되는 발음 이 뭐냐면은 혀가 네. 이 뿌리 설치음 이래요 설치음 이빨하고 혀가 이빨하고 네. 부딪힌 소리 네. 설치음, 네. 설치음. 설치음. 설단음 이라고 해요 이렇게 네. 부딪힌 소리 네. 그 다음에 혀가 입천장에 붙는 소리 에, 에, 에. 이 소리가 우리는 경을를 읽을 때 발음을 아주 듣기 싫게 만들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혀를 움직이지 않고 고정시켜놓고 하는 발음을 해야 돼, 이렇게. Hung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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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형형 그럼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거든 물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 기본 빡이 돼야지 연습을 하지 기본 빡이 안된 사람 이것까지 하려면 정신없으니까 그 다음에 유법사는 중간중간에 발 소리를 내지 말고 공기만 받고 하는 연습을 교대로 불을 뿜듯이 공기만 소리가 나오는 거를 자주 해봐야 돼 따로 따로 또 시키겠지만 요두 사람이 이제 학자가좀 편안해지면은 같이 연습을 하겠지만 미리 그거는 중간 전에 안 시켜도 공기만 가져와 자 다같이 이런 공기만 갖고 하는 걸 한번 해 봅시다 소리 내지 말고 다시 보세요 공기만 갖고 되는데도 지금처럼 이거 들어가는 거 공기가 나오는 나와야 돼황천세황천세 이렇게 공기가 나와야지 해 보면은 공기가 나오면은 숨이 쉬어진다니까 다시 한번 소리 내지 말고 공기만 가지고 한 박으로 느리게 생기복 역생기복 머리가 띵해졌지 호흡을 뱉으면 우리가 뱉는 호흡은 많은데 들어가는 숨은 짧으니까 당연히 머리가 띵해져요 머리가 띵해지는 사람은 호흡을 뱉는다는 거야 뱉는 건 잘한단 말이야 들어가는 걸 우리 유법사는 뱉는 게안 되니까 머리가 아직도 안 띵해 공기만 갖고 하라는데도 호흡이 안 나와 공기가 더 나와야 된다 마찬가지 우리 윤보살도 공기가 나와야지 머리가 띵한 걸 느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두 줄만 지나면 머리가 띵해져야 돼요 호흡이 보질라니까 그럼 내 몸에서 반사적으로 숨을 쉬, 들이쉬고 싶은 욕망이 생긴단 말이야 그때 수흡이 들어가는 거라고 다시 한번 생기벅덕 생기벅덕 하 스카이 또 나와보고 그래도 혼자서 저런 데서 나한테 다 들키는 거야 이거 어, 어벙버벙이라도 혼자서 경을 읽어봤다는 얘기야 나는 가르키다 보면 그 사람 족보가 다캐내는 애가 나한테는 전혀 안 해봤다고 다들 뻥가르치고 와아 저는 안 해보진 않았어 대길창을 하는데 지금 아니 전에 말씀드렸죠. 혼자 연습했습했다 그러니까 <laughs> 혼자 연습해도 1 0일일차을 하는 거고, 혼자 연습해도 경험 읽어봤다는 얘기야. 어쨌든 그 옛날에 그 저기 가서 떠덤떠덤 배운 것도 이게 그런 매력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걸 내가 시험을 보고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잘못된 습관이 들은 것들을 지우려면 그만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어, 지금 한 박자를 하면 이 손이 덜 꼬인다니까. 어, 근데도 중간 중간에 한 번씩 꼬이고 그걸 이겨내려면 한달 정도. 그다음 우리 박법사는 유법사는 제일 어려운 게 발음이 아직도 평소에 말을 해도 누구랑 대화해도 말이 안 나온다. 이게 버릇이다니까. 내가 이 40년 넘게 살아온 습관이 하루 아침에 고치지 않거든. 그래도 <laughs> 여기서 어, 내가 이렇게 할 때처럼 막 말을 계속 크게 맺는 습관을 들여야 돼. 그래서 여, 여기서 연습할 때는 우리 현장에서 할 때보다 한음 높게. 요번에는 어, 여러분들 목청을 듣고 위해서 어, 우리 부산 조금 무리겠지만 유법사는 자 계속 내가 어, 한 줄에 한 음씩 올려갈 거야. 한 줄에 한 음씩 올려서. <목소리로 살펴브> 여러분들이 맥시멈 어느 음까지 올라갈 수 있나? 맥시멈 어느 음까지 내려갈 수 있나? 생기복덕 생기. 이거까지 하면 어렵다. 생기복덕만 가지고 8박, 1 6박에 하나씩 올려보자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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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0kg, 1 내가 호흡은 적게 쓰는데도 불구하고 호흡을 사용량이 늘어나요. 근데 저음을 쓸 때는 호흡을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호흡 사용량이 적어져. 그래서 저음이 훨씬 더 편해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를 내려면은 공기만 뱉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고음을 올리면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니까 내가 쉽게 지쳐. 저음은 에너지를 적게 쓰고 호흡을 조절하니까 덜 지치고. 그 저음을 낼 때는, 황천생아, 황지제, 야이룰 요하 성신영아. 소리보다 호흡을 많이 쓴다 고음을 낼 때는 소리보다, 아니, 공기보다 호흡을 많이 다 황천생아, 황지제, 황천생아, 황지. 거의 공기가 거의 없이 소리만 갖고. 아무튼 오늘은 중간에, 여담도 있었고, 나도 가르치다 보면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고, 또 우리, 또저 박법사는 멀리서 두 시간 동안 쎄빠지게 왔는데, 기초만 하다가 끝나라니까 이게 너무 서운한 것 같아.